예산이 총 오억인데 국비가 일억, 도비가 사천오백, 시비가 삼억 오천오백인데 이 예산을 직접 해병대의 집행부에 이관해야 합니까? 안 그러면 포항시에서 집행을 합니까? 직접 합니까?
예, 포항시에서 집행을 직접 하는데 기획사를 선정해서 행사 전반의 프로그램이라든지 준비하는 거는 기획사하고 계약을 했고, 나머지 뭐 시설물이라든가 뭐, 뭐, 뭐 프랭카라든가 이런 건 또 시가 직접 하는 것도 있습니다.
그럼 예를 들어서 기획사는 포항업체입니까? 타지?
포항, 기획사는 이제 저희들이 공고를 했는데 심사 과정에 티비씨가 됐습니다.
예를 들어서 모르겠습니다만 뭐 예산 그 전반을 혹시 확인을 할 수 있습니까?
뭐 필요하시다면은 뭐 저, 좀 투명하게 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
혹시 어느 정도 이분들이 와서 이렇게 오- 온다는 그런 어떤 뭐 계획이나 이런 통계를 한번 잡아봤는지 그것 좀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그 저희들이 이제 축제를 제가 옛날에 관광계하면서도 한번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연속으로 일, 이, 삼 회째인데, 사실 해병대나 뭐 이런 게 단결 잘 된다고 소문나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게 이제 제주도든 전라도 뭐 서울 이런 데서 오는 게 사실은 이제 단체로 오는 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. 그래서 저희들이 뭐 관광버스도 한 대씩 주고 이랬는데, 앞으로 이 대표 축제를 성화시켜 나가려 하면 뭐 초기에는 좀 어렵겠습니다만은, 이게 자기들이 이제 해병 전후에서 매년 사월 달에는 포항 해병대 축제 가자 그런 게 아예 사업계획이 돼서 그 해병대 그 각 시도 지회별로 예산을 좀 책정해서 오도록 지금 계속 유도하고 있고, 원래까지는 뭐 저희들이 조금씩 지원을 해줍니다. 관광버스 한두 대 정도 지원해서가 아마 시도별로 오시는 게 뭐 일부는 제주도 같은 데는 항공료 해가 회장단이 좀 올 것이고, 나머지는 아마, 아마 관광버스도 세 대씩 이래 오고, 경북도, 경북도 해병 전후에는 어 거의 뭐 시도별로 많이 오는데, 그 이게 이제 경북도에는 아마 경주나 인근에가 몇 대씩 많이 오고, 여기에서 이제 저희들이 파는 거는 해병대가 뭐 천몇 기까지 이제 아마 예비역이 됐는데, 어, 기수별 모임을 하면은 저희들이 시-, 식당 같은 거 우리가 알선해 주겠다, 이제 이렇게 홍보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, 원래는 저희들이 또 해병 현역들하고 창설 칠십 주년 해가 현역들의 가족들이 포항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저희들이 지금 현재 추세로 뭐, 뭐 얼마 온다 이런 것보다는 많은 관광객이 같이 함께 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
대충 뭐 인원 이렇게 해서 다
개회식 행사에는 보통 뭐 지난해도 한 의자를 한 천 개 정도 이렇게 했는데, 원래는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해병 가족들이 한 만 명 정도는 안 오는 거 봅니다. 해병 가족들. 그 다음에 나머지 시민하고 관광객들하고 오면은 아마 이틀간 최소한도 한 이십만 명이 찾을 것이다.
잘
처럼 했는데 이게 과연 해결이 될지 좀 걱정스럽습니다.
저, 저희 포항시에서는 지금 뭐 한, 한 이 년 정도 됐을 겁니다. 아마 호미곶 축제나 불빛 축제 할 때 과거에는 뭐 전국에서 노점상이나 이게 푸드트럭 같은 게 와서 계속 뭐 지역인들이 받아먹는 게 아니고 외지에서 일했는데 아마 한 이 년 전부터는 저희 시가 아예 행사할 때부터 노점상을 아예 일체 건접을 못하도록 지금 거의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아마 포항시 축제는 정착돼 가고 있고, 원래는 왜 오천에 이래 하게 됐냐면 오천 냉천이 좀 넓지만 해병대 본거지가 오천 청림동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들이 해병대 축제만큼은 남구 오천읍에서 계속 할 계획입니다. 그러니까 사전에 우리가 존을 만들어서 거의 이, 반경 한 일 킬로미터 이내외에는 어, 푸드, 뭐, 외지의 노점상을 일체 건접 못하도록 할 계획이고, 뭐, 그거는 지금까지 거의 정착돼 가고 있으니까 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, 원래 저희들이 좀 특색 있게 하는 거는 늘 그 식당 같은 걸 유치하면은, 어, 뭐, 어묵이나 국밥 장사가 많아가 축제장에 와보면 국밥 어묵 먹으면 전국에서 왔는데 먹거리도 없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저희들 아예 특산물에 포항 죽도시장에 있는 근원물 상에서 몇 개 갖다 넣고 지역에 물에 뭐 고동, 전복, 그 다음에 뭐 문어 이런 거를 아예 다 넣어서 포항의 먹거리를 축제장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장사해가 돈을 좀 벌 수 있도록 하고 최소한도로 일박 이일 동안에 손해 나지 않도록 그런 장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전시.
아, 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 그 불빛 축제 때도 저희들이 늘 사진 공모전 하는데, 해병, 해병대 축제도 축제 이 호점에다가 사진 공모전도 하고, 저희들 앞으로 뭐 포항의 관광상품 공모전이라는 게 통해서 포항 관광을 좀 알릴 수 있도록, 또 실제 관광상품이 포항에 오면 뭐 상품이 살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저희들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습니다. 포항의 명주라든가 뭐 특산물 같은 거 포항에 오면은 포항술, 지금 현재는 그냥 아주 경주 법주면 이런 좀 특별한 안동소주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건 좀 부족한데 그걸 공모전을 통해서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요, 요거는 우리 본부장 말씀대로 축제 끝나고 해병대 축제 사진전을 한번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 국장님, 그 청년회관 그 운영 그, 그 중단됐다는 소리 들었는데 혹시
예, 그건 뭐 저, 저희들 소관은 아닙니다만은 민간에 위탁했는데 장사가 좀 안 되는가 봐요. 그 좀 안 돼서 아마 지금 운영이 중단됐다고 하고, 축제 기간 중에 숙박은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런 이야기를 해가 우리가 협의를 하고 있는데, 숙박은 어떻게 하면 가능할 것 같고, 하여튼 그거는 뭐 군에서 위탁을 했는데 앞으로 좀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